이런 게 좀 한 끗이 부족하지 않나.
음.
저는 그 한 끝이 도대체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.
저도 모르겠습니다. 이게 무슨 뭐 타짜도 아니고 뭐 도대체 한 끝이 없다 그래가지고 B가 나왔다, 이게 뭡니까?
네.
예, 안녕하세요. 그린섬미술학원입니다. 예, 오늘은 저희가 B급 청문회를 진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는데요. 학생을 모시고 왜 내가 지금 B인지 좀 정확하게 알고 싶다라는 학생의 고민을 청문회를 통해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자기소개부터 잠깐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2학년 현수아입니다.
현수 학생의 전임 선생님이시죠?
홍대 그린섬 김진호 선생님입니다.
왜 내가 B를 맞는지 좀 상황 설명을 좀.
연합평가를 보면은 A 플러스가 나오거든요.
음, 네.
보통 시험을 볼 때도 A 플러스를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B더라고요.
어, 어, 어.
그래서 거기에 의문점이 들어서
아, 연합시험하고 일반 시험하고 차이가 있나 봐요.
저희 아무래도 일반 시험은 반 안에서 좀 더 리얼하게 <laughs> 보는 시험?
연합시험은 조금 더 선생님들이 좀, 아, 야, <laughs> 고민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
많이 도와줍니다. 그리고 네.
그쵸? 그러면 우선은 뭐 뼈를 갈아놓은 연합시험을 본 그림은 뭐 결과가 어땠나요?
되게 좋게 나왔습니다. A 플러스.
아, 이 그림인가요?
네, 맞습니다.
아, 그래요? 뭐 결과를 보면은, 아, 예. 고민이 됐었던 그 B건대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
네.
그리고 요 그림도 갖고 오셨어요. 요 그림들은 어때요? B인가요?
네.
아, 이 그림들이 B를 받아서 고민이다. 그러면은 요 단감 그림부터 시작을 해서 요 그림이 왜 B인지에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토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그림이 본인은 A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있나요? 장점.
단감의 색감이 굉장히 쨍하게 나왔고요. 그리고 단감과 대비를 주기 위해서 무채색의 색감을 넣었어요. 쿨톤으로. 그렇게 의도해서 색감을 넣어줬습니다.
본인은 지금 장점이라고 생각을 한 게 칼라에 대해서 상당히 예민하게 좀 이렇게 좀 했다.
네, 맞습니다.
안 읽혀줘서 속상하다.
네.
네. 지도해 주시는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반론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.
네. 뭔 말인지 이해는 되는데 그게 그림에 실제로 적용이 됐을 때, 근데 아까 그 사과 그림에 비해서 조금 응집력이라든지 이런 게 좀 한 끗이 부족하지 않나.
저는 그 한 끝이 도대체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.
저도 모르겠습니다. 이게 무슨 뭐 타짜도 아니고 뭐 도대체 한 끝이 없다 그래가지고 B가 나왔다, 이게 뭡니까?
네.
그 한 끝을 좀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한 끝이 부족한 건가요?
사과 그림에서는 좀 그 사과의 색이 명청색으로 화사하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 정도까지 느낌은 좀 안 들지 않나. 특히 뭐 요거까지는 오케이. 근데 나뭇잎이 그렇게 쨍하진 않잖아요. 요거 인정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?
아니요. 저는 단감 실제 그 색깔을 표현하기 위해서 일부러 네.
고유색을 사용했다.
쨍한 색을 사용하면 단감 같지 않아 보이죠.
근데 좀 텁텁하지 않나요? 왜 지금 인정하시는 건가요?
배경이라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것 같은데요?
<laughs> 지금 명청색 얘기를 잠깐 해주셨잖아요. 근데 이제 칼라의 계획을 살 때에는 이게 단일한 칼라만 있을 때에는 그게 힘을 내지 못해요.
네.
칼라는 분명히 배색이 중요합니다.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칼라는 어울림에 의해 가지고 만들어지는 거고, 그렇게 맑게 느껴진다라는 거는 그 옆에 텁텁한 게 있기 때문에 탁색이 있기 때문에 명청색이 드러나는 부분인 건데, 지금 여기서 현 학생이 조금 이렇게 좀 자가당착에 빠진 게 있어요. 뭐냐면 단감을 너무 채도를 쨍하게 하면은 단감 같지 않아가지고 약간 이렇게 조금 눌렀는데 얘는 뒤로 보낸다라고 <laughs> 해가지고 쿨 그레이 느낌이죠. 그죠? 쿨 그레이 느낌으로 처리를 했는데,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탁색과 탁색이 붙다 보니까 지금 의도한 대로 나오지 않지 않았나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데, 반론이 있습니까?
네. 이거는 할 말이 없다고 생각하는데, 하지만 저는 2학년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 아직은 지금 당장 내일 보러 수시를 보러 가는 학생도 아니고 그럴 수
네.
맞죠?
있습니다.
맞아, 맞아.
이게 형태적으로는 뭐 그렇게 좀 의견들이 없으실까요? 만족하시나요? 형태가?
저는 2학년 정도면 만족한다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여기서 나이가 깡패라고 지금 여기서 2학년을 자꾸 이게 제시하시면은 이게 청문회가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.
연습을 더 해야죠.
이게 진행이 되지 않아요. 경고예요, 경고.
약간 또 이게 실루엣, 이게 너무 여백이 이렇게 다 침투를 해 들어가면서 약간 산만해 보이는 느낌? 그리고 보면 이 피스의 크기가 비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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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슷한 게 따다다닥 다 나열되다 보니까 조금 정리가 안 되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
진원 선생님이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주셨는데, 이 실루엣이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저는 피자칼이 이게 한눈에 잘 안 들어왔거든요. 근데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언급해 주셨던 실루엣도 이유가 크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요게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이 원에 대한 형상이 지금 드러나지 않는 시점을 잡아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점 같은 것들을 조금만 더 영민하게 잡아본다라고 하면은 형태감을 아주 잘 보이면서도 A권 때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. 마지막으로 하나 이제 또 좀 궁금한 게 있어서, 지금 요 이쑤시개의 용도는 무엇인가요? 조형적인 용도는?
이쑤시개는 꽂는 용도잖아요. 그 단감을 이제 찝으려고 하는 용도고, 최대한 단감 쪽으로 집중을 해주기 위해서.
조형감으로 방사형의 구도를 통해 가지고 여기가 이제 좀 집중감을 주기 위해서.
네. 네.
그러기에는 조금 너무 이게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지 않았나요? 너무 얇지 않나요? 근데 어떻게 하면은 그런 것들이 좀 더 나아졌을까요, 선생님?
일단 너무 크기감이나 길이감이 그냥 비슷하게 띡띡 배치되어 있는 느낌인데, 조금 더 뭔가 좀 간격 변화라든지 찔러줄 때는 빠바바박 들어온다든지 그런 거를 적극적으로 사용해라고 되게 평소에도 강조를 했었는데,
하지만 이쑤시개는 원래 물체가 작은 소재이기 때문에
<laughs> 있으시겠네. 예. 이게 이 두께를 유지하면서 그런 집중감을 좀 더 내주고 싶다라면은 이 방향을 달리 해주는 게 좋을 거예요.
네.
얘를 방향을 앞으로 당겨준다거나 아니면 이게 꼽으면 달라지잖아요.
아. 네네.
그쵸? 그죠? 근데 그런 느낌들이 좀 안 나오니까 아쉬운 거지. 요렇게 하면은 충분히 A권으로 갈 수 있는 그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럼 다음 그림으로 한번 가볼까요?
네.
이 그림은 나의 히든, 나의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나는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싶었다.
저는 일단 물감의 색깔이 다른 친구들보다 되게 쨍하고 맑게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여기 축이 이렇게 곡선이 있으면 직선이 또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걸 해줬고, 리본이 또 뭔가를 묶는 용도로 사용이 되잖아요. 그래서 충실하게 리본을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.
선생님이 항상 강조하시는 제시된 소재의 물성과 조형적 특징을 많이 이용을 했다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A가 충분히 됐어야 되는데 왜 B냐?
아, 맞습니다.
근데 그것 이상으로 또 더 중요한 게 있는데, 일단 구도면에서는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빠지잖아요.
네.
근데 빠지는 부분이 밖으로 나가버리다 보니까 얘가 조금만 더 안으로 들어가줘서 이렇게 빠지는 공간이 싹 시원하게 보이면은 이 구도로서 이게 성공인 건데, 약간 옆으로 그냥 가버리는 느낌이 들죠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쉽지 않았나 싶습니다.
지금 진원 선생님이 설명해 주신 게 지금 요 부분이 공간이라는 게 좀 평면이면 아예 평면, 아니면은 이렇게 공간을 깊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딱 깊은 공간을 표현하게 되고, 근데 그 중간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애매한 맛에 어떻게 보면 구도를 좀 쓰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서, 그럼 주제부 안에서의 여의 그림의 매력 포인트는 뭘까요? 아까 전에 뭐 물감의 채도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.
일단 다른 친구들이 한 거를 보니까 하나의 색으로만 물감을 칠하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탁하게 된 경우가 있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저는 하이라이트를 칠할 때 주황색으로 해주면서 뭔가 더 반짝반짝 빛나 보이게.
근데 지금 이 빨강의 면적을 보면 어떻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나 여기까지 6개라서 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그게 너무 일정한 간격으로 나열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좀 어지러워 보이지 않나요?
어떻게 세 개의 군집을 이뤄내지 못했다. 예, 세 개 좀 이렇게 좀 산만하게 이어지고 있다라는 부분 안에서는 좀 수렴이 되나요?
네, 그건 저도 생각을 못했어요.
그러니까 보세요. 이게 현상을 표현하려고 했더니 이런 현상대로 이제 이것들은 그려야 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그리니까 레드가 다 외곽으로 빠져버린다.
네.
좀 아쉽죠.
네.
그쵸? 그렇다면 이 위치를 조금만 더 안쪽으로 갖고 와서 여기서 군집을 만들어 줬다라고 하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.
네네.
그쵸? 그런 요소들이 좀 있었다라면 연출했던 어떻게 보면은 요소들이 잘 드러나서 했던 것까지 갈 수 있었을 갔을까요?
지금 얘기한 부분들이 다 조정이 되었다면 저는 갔을 거라고 봅니다.
그러면은 요 그림에선 칼라 말고 뭐 이렇게 또 히든으로 나는 이런 것들을 좀 중심적으로 했다 이런 거 있어요.
무채색을 할 때 포인트가 되는 부분에는 또 색깔을 좀 다르게 써달라라고 말씀을 하셔서 이쪽만 이제 한 색을 쓰고 이쪽은 난색의 무채색을 써줬습니다.
아, 의도는 좋았어요. 뭐 여기까지는 좋았어요. 쿨로 느껴지긴 하거든요. 그런데 이거의 <laughs> 웜일까요?
웜이 맞습니다. 분명 웜톤의 색을 섞었어요.
아, 분명히 섞었다.
네.
그게 이제 평가자 입장에서 보여질 때는 사실 그냥 좀 텁텁한 그레이로 보여지는 것도 있거든요. 이게 다른 요런 부분들이. 그래서 얘를 조금 더 화사한 그레이로 그렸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기본적으로 이제 물감이라는 거는 쌓이면 쌓일수록 탁해질 수밖에 없어요. 요 맑게 나왔어야 되는 요 부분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 이렇게 물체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여러 번의 붓질이 가다 보니까 의도하지 않은 이렇게 좀 약간 이제 다크 그린 느낌 정도의 이제 표현이 된 것 같은데 아쉽네요.
네.
그렇죠. 예. 그런 또 그런 부분들이 뭔가 의도적으로 잘 됐다라면 이 그림 충분히 A권대까지 갈 수 있겠죠? 아직 2학년이니까. 그쵸? 아직 2학년이니까 그 부분 같은 경우만 잘 고쳐주시면은 충분히 요 속에 고민이 있었던 요 두 장 모두 다 A권대까지 갈 수 있는 충분한 저력이 있는 그림인 것 같습니다. 대화를 하다 보니까 좀 의문이 풀리나요?
아, 네. 해답을 찾은 것 같아요. 이대로 가면은 실패할 수도 있겠다. A로 가려면 더 열심히 해야겠다.
알겠습니다. 여기까지 얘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모든 학생들이 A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도 함께 노력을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